엄마 괜찮아.
미안해. 엄마가 잘못했어.
괜찮아. 그러면 이 집에 분명히 이렇게 소가를 해서 갔거나 누가 이렇게 아파서 암이나 어떤 큰 진단 아니면 이제 밖에 객사로다가 뭐 이렇게 다 짜부가 되거나 뭐가 안 좋으니까 그게 이제 그 기운부터 먼저 타는 거지. 그러니까 막 이게 속이 막 난리가 났지 지금. 막 위로 터지고 밑으로 터지고 막 이렇지. 그리고 이게 막 여기 누군지 몰라도 막 고립해. 이거는 막 눈이 쏟아질 정도로 다 고립 팬다라고 하는 거는 분명히 험하게 가신 분이 있는 거야. 그리고 눈이 지금 갑자기 우리가 이제 배태되듯이 눈이 지금 갑자기 이렇게 확 가거든. 이렇게 딱 따지면 이 집은 상문 주당 맞았던 사람이야. 이 집은. 그러니까 이게 눈이 딱 우리가 뿌옇다고 하지. 눈이 딱 그래. 눈을 가려. 눈을 가리면은 그러니까 뭐 제자들마다 다른데 그러니까 나는 느끼는 게 이게 눈이 딱 이렇거나 속이 딱 이렇다. 그러면 이제 사자를 데리고 오는 거지. 우리가 아는 저승사자. 사자를 딱 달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이렇지. 나 이렇게 오늘 나 이거 박카스 좋아해. 이렇게 또 이거를 사갖고 왔어?
아니, 이거.
힘내라 대한민국. 오늘 힘 파이팅 넘치게 내야 되겠네. 이거 어떻게. 감사합니다. 잘 먹고. 근데 엄마랑은 이걸 먹고 시작을 해야 되겠다.
네.
어? 이거 애기씨야 그래? 지금? 엄마 너랑 나랑 이거 하나씩. 야. 엄마 이거 하나 먹고. 나도 하나 먹고. 응. 내가 이거 왜 먹는 줄 알아? 응? 엄마 제초제 있지? 제초제.
네.
농약 먹고 사람이 죽을 때 농약 먹을 때 어디다 타 먹는 줄 알아?
네. 바꿨어.
응. 박카스 타서 먹고 가. 응? 박카스래. 그걸 타서 먹고 가는 거래.
맞아요.
어? 그래서 너도 한 병 먹고 나도 먹자 얘기한 거요.
네.
지금 괜히 내가 이거를 한 병씩 따서 너도 먹을래 나도 먹을래 왜 했겠니? 어? 이거를. 어? 엄마 너가 딱 저거를 박카스를 딱 들고 들어오는데, 어. 엄마 너는 사자를 달고 들어왔어. 알지?
네.
저승사자. 응. 너는 사자를 양쪽으로다가 호위를 해서 왔어. 지금.
오늘 죽을까 내일 죽을까 오늘 죽나 내일 죽나 늘 불안할 거예요.
맞아요.
맞지? 어떨 때는 전화벨 소리만 들려도 심장이 멈칫멈칫한대.
맞아요.
응? 지금 이태 세력이냐 삼태 세력이냐 지금 얘기를 하세요. 지금 엄마 너네 집안에 이 줄초상이
네. 네.
그러니까 저가 18살에, 그러니까 17살에 작은 할아버지가 뇌 쪽으로다가 문제가 생기셔서 돌아가시고 할아버지 남동생분이죠. 그러고 나서 바로 할아버지, 저희 친할아버지가 폐암 암으로다가 판정 받으셔.
맞지? 오는데 여기 막 이게 위로 터지 밑으로 터지 쏘가리.
네. 네.
옛날 노인네들 하는 말은 쏘가리병이야.
네.
요즘 진단변명은 암이고 옛날 노인네들이 하는 말은 난 쏘가리로 갔다는 얘기야.
맞아요.
네, 그러고 나서 할아버지가 폐암 판정 받고 1년 6개월 만에 네, 가셨고 저희 큰 집에 네, 큰할머니가 딸 셋에 아들 하나인데 그 삼촌이 저 이혼하기 전에 네, 술 드시다가 아까 겨울에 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계속 그렇게
집안에, 그러니까는 집안에 상문 주당이 쳐져서 사제 상문이라고 그래 이거를. 집안 자체가 지금 사제들이 사자들이 진을 치고 있어. 오늘은 얘를 데리고 갈까 내일은 얘를 데리고 갈까 맨날 무슨 배스킨라빈스 골라먹는 아이스크림처럼 맨날 요것도 맛보고 저것도 맛보고 이것도 맛보고 저것도 맛보고 맛만 봐 맛만 봐. 근데다가 엄마네 니네 집은 이 산바람도 불었어.
그냥 편하게 못 자고. 네.
저희 친가 쪽에 이렇게 조상님이 이쪽 일을 하시다가 가셨다.
그지?
하시더라고요.
이게 신바람 산바람 이게 조상바람 누가 하나 깨끗하게 어느 자손이 태청을 해서 깨끗하게 풀어준 사람이 없대. 사람만 죽어나갔지? 죽은 넉자리 끝을 닦은 자손은 하나도 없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러니까 길이 열렸어. 시왕문이 열렸다는 얘기야. 엄마 저승문이 열려있어.
네.
그러니까 어느 누가 지금 가다가도 엄마도 지금 문 밖에 나가다 가도 안 이상해. 안 이상할 정도로다가 지금 이 사자문이 다 열려있다는 얘기야 지금.
원래는 15살에 아빠 친구 아시는 분이 부산에서 이거 이쪽 일을 하신다 그래갖고 소개받아서 갔어요. 근데 거기 갔더니만은 내림 그 비용을 1억을 달라 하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제가 15살이었거든요. 그래갖고 단지를 모셔왔는데 그 신집단지 제 앞으로 다 모셔왔는데 내 엄마가 아까 저한테 한마디 말도 없이 그 단지를 없애버리신 거예요. 모신 지 얼마 안 돼서. 그래갖고 제가 여기 오기 전에도 몇 군데를 갔었는데 한다는 소리가 다 똑같.
한다는 소리가 너는 여기 이 길 안 가면 안 된다고, 이미 다 열려 있어서 안 갈 수 없다고, 너가 가야지 이제 네 가족들이 이제 다 편하고 할 거라고
늙어서 갈래?
이렇게 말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단지는 찾아야 된대. 이 단지를 찾으라는 얘기가 항아리 이런 단지를 버린 걸 찾으라는 게 아니라 단지의 주인공을 찾아야 된다는 얘기야.
네.
어? 그래야 이 환란이 가라앉아. 그래야. 어? 이해가 가셔?
네.
어. 그러니까 엄마도 내 정신을 남한테 주고 남의 정신 내가 갖고 이게 정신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꿈을 꿔도 요상 야릇한 꿈을 꿀 거고, 그지?
네. 네.
그리고 잠을 자도 이게 자는 건지 깨어있는 건지도 모를 거고, 그리고 이렇게 걸어도 무슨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이 몸이 약간 붕 떠 있는 것 같고, 맞지?
응, 응. 맞아요. 네.
어, 밥을 먹어도
먹는 것 같진 않아.
뭐가 채우는지 있는데 허해.
그래서 요즘 밥 대신에 그때 그냥 계속 그냥 군것질?
응. 어.
과자 이런 거.
그지? 어. 왜 그러냐면 엄마는 복중에 지운 애기씨
네, 있어요.
걔가 너한테 붙어갖고 그래.
예.
그래서 마트 가도 저 장은 따로 안 봐요. 그냥 마트 가면은 그냥
가져가 내가 와서 딱 마트 딱 들어가면서부터 가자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훅 돌면서 요거 담지 요거 담지 요거 담지 요거 담지 요거 담지 그거 다 담으면 계산대 가서 계산했지.
과자만 예, 예. 맞아요. 네.
맞지?
예.
어?
한 번 사면은 한 10만 원 이상.
응. 말아먹는 거 이렇게 말아서 먹는 것도 좋고, 맞지?
네, 맞아요. 예.
응. 그리고 이렇게 까서 먹은 것도 막 주고, 맞지?
네, 예, 맞아요. 네.
응. 그거 먹으면 막 행복해.
네, 맞아요.
어, 막 항마막 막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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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행복해. 어.
그러니까 애기들 막 길 나가서 진짜 애기들만 봐도 되게 막 마음이 아픈 거예요.
응. 응.
<laughs> 미안하기도 하고.
응. 그래서 그 태주 애기씨도 이제 엄마한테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지금 그 애기가 오니까 엄마가 어떻게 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어. 그러니까 오니까 좋은 거야. 너 그 나가서 만나니까 막 이게 자꾸 실리네? 뭐가 나니까 너무 좋은 거야. 막 이렇게 해서 이래 하도 막 하고 싶어. 엄마랑 만나니까는 만나서 반갑대.
맞아요.
만나서 나는 만나서 반가운데 왜 울어? 엄마 왜 울어?
미안해서.
응?
미안해서요.
힘들었지? 마음 많이 아팠지? 맞지?
나도 엄마 이렇게 엄마 같이 나와서 엄마 같이 이렇게 하고 싶었어.
미안해.
응?
미안해.
나 무서웠어? 나 무서웠어. 내가 아빠 모르게 엄마 나 아빠 모르게 병원 갔잖아.
맞아요.
그치? 병원 가 아빠 모르게 병원 가 나는데 나 무서웠거든? 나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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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웠어.
미안해.
그래 내가 그래서 내가 엄마 너를 너무 너를 너무 너 엄마가 좋았지. 아빠는 무섭지. 아빠 막 엄마 막 욕하고 막 밤에 막 이렇게 막 하면 내가 무서웠지. 그리고 여기가 엄마 나가 여기 있을 때 아빠가 여기 막 때려서 내가 남자 놀랬지. 그치? 내가 여기 엄마 아빠 때려서 반짝 놀랬죠. 근데 괜찮아.
미안해.
울지 마, 괜찮아. 너가 너 오늘 엄마 만났는데 왜 울어? 응?
미안해서요.
나한테 미안해서? 괜찮아. 너가 오늘 우리 엄마 많이 보고 싶어. 내가 엄마 이렇게 나 이거 한번 해줘라. 나 보고 싶었다고 나 한번 안아주고 나. 응? 그러니까 나도 만났을 때 엄마가 오늘 나왔는데 나 한번 예쁘라 해주라면 좋겠다. 나가 그래서 나 우리 엄마 나 손잡고 이렇게 한번 나 예뻐라 해줄래? 그래, 여기 와. 엄마 내가 엄마 보고 싶어서.
미안해. 미안해. 엄마가 잘못했어. 미안해.
내가 엄마 보고 싶었는데.
미안해. 미안해.
엄마 괜찮아.
미안해. 엄마가 잘못했어.
괜찮아. 내가 오늘 나는 내가 엄마가 어쩔 수 없었잖아. 엄마 나를 내가 다 지키려고 그런 거잖아. 내가 엄마 많이 좋아하는 거 알지? 어? 응? 엄마 나 때문에 많이 마음 아팠지? 어? 내가 괜찮아. 내가 내가 괜찮아. 내가 엄마, 내가 많이, 내가 있잖아. 내가 엄마 많이 이렇게 만난 거 보고 싶었어. 내가 엄마 보고 싶어서 엄마 오라고 그랬어. 이렇게 안 보면 엄마 못 보니까 엄마 나 만날 생각 못 했잖아.
고마워, 고마워.
그치? 엄마 내가 보고 싶었어. 엄마 나는 나도 나 미안해 하지 말고 이제 잘 살자. 이제 잘 살아야지. 맞지? 응? 엄마 나도 용기 내서 엄마 잘 살아야 돼. 알았지? 응. 나한테 많이 고맙고 미안하고 이거 이제 생각하지 말고 엄마 잘 이제 나는 이제 엄마 봤으니까 이제 나는 가도 될 것 같아. 응?
엄마가 미안해서 못 지켜줘서 그 말밖에 없어.
아니야. 아니 나는 오늘 엄마 봐서 엄마가 나 예뻐해주고 이렇게 안아줬잖아. 그래 내가 괜찮아. 나는 이제 가고 있어. 엄마 이러면 내가 마음이 아파서 내가 못 가지. 그러면 안 되지? 응? 우리 엄마 나도 해놓고 얼마나 오고가 여기 많이 아파갖고 응? 밤잠 못 자가면서 이렇게 아파서 이렇게 했잖아. 내가 엄마 여기 아픈 거 내가 안 아프게 하고 엄마 갈게. 그러니까 울지 마. 알았지? 어? 그리고 엄마 밥 잘 챙겨서 먹어. 이제 내가 엄마한테 달려서 내가 이제 막 까짜 먹고 초콜릿 먹고 하는 거 안 할 거야.
응, 알았어.
알았지?
응,
밥 잘 챙겨서 먹고.
응, 응.
어. 아유, 아유, 이렇게 가슴에 이렇게 그 원을 안고 엄마가 그 한을 이렇게 가졌던 거를 신은 알아요. 어? 그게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아셨어? 근데 그거는 꼭 하셔야 되겠어. 그때 내가 이렇게 모셨던 그 단지를 찾으래요.
예, 예.
찾으라고 하는 거는 엄마가 이제 그 왜 찾으라고 지금 얘기를 하냐. 그걸 찾아서 이렇게 쏙가서 풀어내야 되는 거야. 어? 신은 신으로 풀어야 돼요.
이해하셨지?
네.
이 신을 신으로다가 이렇게 풀어서 내셔야지만, 그래야지만 집안이 편안해져. 어? 그래야지만 인간사로다가 이렇게 얽히고 꼬여있는 거, 내 이 불안증, 그리고 이 불면증, 막 뭔지 모르는 이런 거 있죠. 막 이 불안감들이 해소가 되실 거란 얘기예요.
근데
다른 점집에 가도 야 너는 이미
아니야.
내 신이 다 차서 안 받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에요. 신 아니야. 아니요. 냉정하게 얘기해 드릴게. 신 아니야. 이거 신 아니야. 신 아니라 이거는 말 그대로다가 조상바람. 정말 조상바람 그리고 귀신바람이야. 이게. 이 바람을 재어서 가기 위해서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때 내가 10대에 이렇게 모셔놨던 이 단지를 그 몫을 똑같이 해갖고 잡아놓고 거기다 봉안을 해야 돼. 이해가 가시지?
네.
이렇게 해놓고 나면은 편안해져. 이 길을 가기가 함량미달. 딱 얘기를 드릴게. 일반인보다는 많아요.
네.
근데 딱 제자가 돼서 신을 모시고 살기에는 함량미달이야.
모르겠어. 자기 말로는 그러니까 저는 <clears throat> 원래는 이걸 이렇게 눌러놓고
난 누르는 것도 없어. 그냥 이 집은 잘 풀어서 빌어서 풀어갖고 이렇게 해서 보내면 해결 다 돼. 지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마음이 가라앉을 거고, 잠자리 몽상이 틀리고 꿈자리 몽상이 틀려진대. 그건 내가 단밥 먹고 단잠 잔다는 얘기야. 어디를 가도 아까 말했던 그런 몸에 나오는 이런 증상 이런 것도 없어. 무슨 말인지 아셨어?
네.
그리고 당장 엄마네 집에 엄마를 기준으로 당장은 사자가 진을 치고 있지만, 그래서 내가 아까 전에 사제 상문 걷어라라는 얘기가 그거 풀어서 가면서 이 신줄력 풀어서 가고 조상바람 재어서 가면 괜찮아요.
네.
그러면 좋은 인연 만나서 마음 안정해서 단란한 가족을 꾸려서 갈 수 있대.
네.
그리고 오지 않는 것 같고 불안해하지 마시래.
네.
무슨 얘기인지 아셨어?
네.
근데 오늘은 이렇게 저하고 이렇게 하시고 가시면서 또 마음이 많이 가라앉으실 거고, 아까 그렇게 했던 애기짓이나 이런 행동이 이제는 그 행동을 안 하실 거야.
그래.
아까 저기 앉아있으면서도 또 괜히 막 사탕이 <laughs> 예.
눈이
막 그지? 막 먹고 싶고 막 그지?
네, 눈이 와더라고요.
그거를 알아주기를 바랬고 누가 이렇게 풀어주기를 바랬던 거예요.
새벽에도 막 중간에 깨면은 그냥 과자 그냥 한 봉지 과자 다 먹고.
내가 어저께 그래서 꿀꽈배기랑 우유랑 먹고 그거 뜯어갖고 밥 어저께도 밥 안 먹었거든?
자거나. 예, 저도 <clears throat>
제가 어제 사실은 제가 어제 밤에 올라왔어요. 여기를 집이 지금
아 진짜?
예.
그래갖고 어제 밤에 올라왔는데 오늘 또 새벽에 3시 반인가 깨가지고 배달 어플을 이렇게 켜가지고 아침까지 그냥 배달 음식만 계속 시켜갖고서
그게 뭐냐면 사자밥 먹고 귀신밥 먹고 조상밥 먹는 거야.
거든요.
이게 다 먹지도 않는데 막 여기저기 이것도 먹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고 막 많이 시켜갖고 요거 조금 먹고 저거 조금 먹고 막 먹고 나면 또 먹기 싫어지고 또 다른 게 자꾸 생각나고 그래서 사자가 배고프다는 얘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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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요. 맞아요. 응,
그래서 사자를 풀어주라는 거야. 이게 이렇게 풀리고 가잖아. 그럼 사자가 사자문을 딱 닫잖아요.
응.
시약문을 딱 닫고 사자문을 딱 닫으면 언제 그랬냐는 거야. 어느 날 갑자기가 그냥 내 인생이 바뀌어.
네.
그러니까 집안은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것만 딱 재워두고 가면 돼. 그리고 신으로 갈 집 아니니까 누가 무슨 얘기를 해도 무당 안 돼.
네, 알겠습니다.
왜냐면 이 집은 할머니가 무당을 안 시킨대.
네,
집안에서 이걸 안 시킨대. 그러니까는 그건 신경 쓰지 마시고 내 집안에 펼쳐져 있는 이 사제 상문만 이것만 걷어서 가시면 될 것 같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파이팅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